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선 셰프가 인기 직업이라죠. 중년의 셰프는 동경의 대상이라는데요. 예순다섯의 김원주 씨. 요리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하루에 담당하는 음식만 다섯 가지 내외. 그런데
괜찮아요?
조금만, 아, 이, 지금,
이게 뜨거울 때는 조금 물, 예.
예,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밖에 나가면 시간이 지나면, 이 좀 굳어져가지고, 그러는데, 지금은 좀 괜찮습니다.
어. 예. 지금 괜찮아요? 그럼 나중에는 약간 더 연하게 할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하고, 다음에 하실 때는, 이제, 루를 볶아갖고, 그렇게 하세요.
어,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밀가루하고, 버터하고 일 대일로 해서, 이게 이제 화이트 루가 있고, 브라운 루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할 때는 화이트 루로 해서 좀, 예.
예, 알겠습니다.
원주 씨는 셰프로 취업한 지 이제 삼 개월 차에 접어듭니다. 나이로는 제일 고참급이지만 현재 직급은 가장 막내입니다.
지금은 좀 괜찮았지만 처음에 이제 딱 와서 딱 일을 하라고 그러는데 뭐 낯설죠. 여기 와서 이게 또 더군다나 이게 큰 회사니까 직원, 전 직원이 한 오십 명 되시더라고요. 근데 영업부도 있고 막 여러 파트 있는데 어, 그분들이 이제 대부분 분들은 어, 저 사람, 저 노인네가 여기 뭐 하러 왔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체력적으로 한, 아, 보름 이상 힘들더라고요. 사실 한 이십 일 이상 힘들어요. 주위 분들한테 또 힘들다 그러면, 아, 저 사람 나이 많으니까 역시 안 되겠다 이런 소리 들을까 봐 겉으로 건강한 척하고 또 <laughs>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하루하루 그게 used to가 되더라고요.
은퇴 전 요리와는 완전 다른 분야에서 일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는 미대를 나와 작은 화랑을 운영했는데요. 아이엠에프로 문을 닫은 후 미국에서 페인트공으로 일을 한 그는 은퇴 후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막막했죠. 아주, 아주 막막하고, 어, 과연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뭐 이거 뭐 엄두도 안 났죠. 엄두도 안 나는데 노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고, 이제 실제로 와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침 같은 때 이제 제가 일찍 일어나서 거기 이제 동네 그 자락길이라고 요즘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 산 밑으로. 이렇게 가보면 제 나이 또래 된 사람들 많이 와요. 젊은 사람, 저보다 더 아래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전부 일찍 퇴직했구나. 그렇지 않으면 뭐, 아유, 일자리도 없고 뭐 그냥 있다고 이제 산에 와서 아침에 시간 때우다 내려가시더라고. 한 열 시나 이렇게 열한 시쯤 내려가시고. 저도 이제 그 생활을 했어요.
젊은 사람들도 취업하기 힘들다는데 원주 씨는 어떻게 전혀 다른 분야에 취업을 하게 된 걸까요?
아,
오셨어요? <laughs> 네, 들어오세요.
그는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요즘은 어떠세요?
아, 이제 많이 좀 나아졌어요. 이제 좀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나 뭐 거기에 기울, 기울어지지 않고 그냥 저 나름대로 열심히.
뭐 사장님 전화 오셔가지고 자기가 도리어 본받을 거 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연령이 좀 높아서 채용을 하실지 걱정을 하셨대요.
어, 예.
근데 어, 뽑기 너무 잘했다 그러면서 되게 칭찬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선생님 덕분이죠. 아유.
아유, 저야 뭐, 뭐.
주변을 살펴보면 은퇴자를 돕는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이곳의 프로그램은 각 단계별로 집중 상담과 적성검사를 하며 희망 직종을 찾아나가는 일 단계, 연계된 기관에서 무료로 교육을 받으면서 기술을 익히는 이 단계, 그리고 최종적으로 취직 자리까지 소개하는 삼 단계가 있습니다. 일자리를 알림 문자로 받아볼 수가 있다네요.
과거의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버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고용의 현황을 좀 알려드리는 거에 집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이렇게 동기화되지 못하는 거. 취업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막막하고 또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없고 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압박을 많이 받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저랑 함께 지지해주고 이제 어떻게 하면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지 길을 안내해주는, 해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점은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막 이런 생각하면은 아, 좀 부끄러웠어요. 저 사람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길래, 응? 저렇게 <laughs> 나이가 먹어서 응? 이런 데 와서 이런 걸 배우려고 그러나 하고, 미국 가서 그렇게 오랫동안 있다 왔는데 돈도 못 벌고 오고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드는데 그런 걸 다 잊어버렸죠. 진짜 힘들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해주신 길 또 제가 원한 길이니까 뭐,
네.
누군가의 시선보다 꾸준히 할 일을 중요시했던 원주 씨.
뭐 배우는 편하게 좀 이렇게 야, 거기서도 네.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은퇴 준비를 못했다고 자책하는 일은 접고 처음부터 하나씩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난생 처음 나에게 맞는 직업이 뭔지 적성검사를 한 그는 최종적으로 요리사로 길을 결정합니다. 그렇게 해서 학원에 요리를 배우러 갔는데요.
그 만나서 미팅도 하고 얘기도 하는데 같이 배우는 학생들끼리 어떤 여자분은 그러더라고. 아이, 선생님, 그 뭐 지금 그 연세에 이거를 하시려고 그러세요? 그냥 요, 요양보호사? 뭐 그런 거 하세요. 오히려 그게 나아요. 선생님은 이런 거 배워도 누가 써주지도 않아요. 그러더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어, 그런데 속으로 딱 그냥 가슴이 맥히더라니까.
그때부터 한 번의 지각도 없이 요리 공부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삼 개월 코스인데 이론 시험은 한 달이 안 돼서 아마 봤어요. 그건 책을 외우면 되니까. 뭐 이제 위생법이니 뭐 하여튼 조리법이니 여러 가지 법이 있더라고요. 그거 외운 다음에 그 오십이 가지 음식 과정 중에서 오십 가지 정도 배웠을 때, 왜냐하면 선생님이 그냥 떨어질 거니까 볼에 가서 이렇게 자꾸 부딪혀 보래. 그 경험을 쌓아야지 나중에 세 번이나 네 번째 가서 붙으니까.
그런데 원주 씨는 처음 도전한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모두 한 번에 합격합니다. 요리 공부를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이었죠.
근데 우리 반에서 또 세 명 붙은 사람 중에서 제일 또 내가 점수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나 깜짝 놀랐죠. 당황했어요, 진짜. 이게 사실인가. 어우, 진짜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전부 놀래더라고. 막 교무실에서도 아니 뭐 원래 미국에서 요리 좀 해봤습니까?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리는 여기 와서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고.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과장님 어서 와요.
예.
맛있게 하세요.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셰프를 희망하는 사람은 많아도 초반에 잘 버티는 사람은 적답니다.
언제?
저녁에.
원주 씨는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형님께서 또 연배가 또 이시다 보니까 그건도 처음에는 제가 이제 못 시켰어요, 진짜 솔직히. 근데 지금은 이제 서로 이제 마음을 맞고 이렇게 하니까 같이 하고 서로 이제 하니까 지금 너무 편해요, 진짜. 젊은 애들 못지않게 너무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니까.
원주 씨의 자녀 또래인 선배들은 아버지 연배인 그가 어렵지 않을까요?
우리 과장님이 또 아주 그 데코레이션도 잘 해놓고 그러니까 <laughs> 호기심이 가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제가 봐도 진짜 아주 그, 그 데코레이션 만드는 게 아주 너무 이쁘게 만드시더라고. 그래서.
책, 책도 많이 보고 공부도 많이 해야 돼요.
음. 어.
이게 요즘 좋은 책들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서점
음.
그렇지.
같은데 자주 가거든요.
어.
저는 그런 거 찾아보고
아니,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계장님이 되셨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아, 뭔가 역시 틀리구나, 그런 걸 느끼겠네.
계속 음. 끊임없이 트렌드가 바뀌니까 이게 자꾸 따라가야 되고 요즘 티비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벤치만 마케팅도 중요한 게 벤치 마케팅.
진짜? 음.
어디 가서 음식 보고 따라 한다기보다도 이제 일단은 봐야지.
등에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 보면은 먹기 아까운 것들이 있더라고.
그냥 편해지는 관계는 없겠지요. 원주 씨는 모두에게 존대를 합니다.
저도 그분한테 제 딸하고 나이가 같지만 그 직장에서 갖춰야 될 건 꼭 갖추죠. 부를 때도 계장님이라고 부르고 또 그분한테 물어보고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을 해서 하고 싶은 말을 우선 반으로 줄였어요. 왜냐하면 여러 사람들하고 저하고 세대 차이가 많고 또 사고의 차이도 많잖아요.
나이와는 상관없이 직장의 선배들이기 때문에 배울 점이 많답니다. 언제 어디서든 마무리는 막내의 몫. 원주 씨도 예외는 아닙니다.
가죠, 과장님.
고맙습니다. 다 챙겼어요.
예.
시계, 시계.
시계 있어. 다 챙겼어. 수고했어요. 예, 수고했어요, 과장님.
힘든 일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사회초년생의 마음으로 출근을 한다는 원주 씨. 그를 보며 많은 생각이 드는 밤입니다.
뭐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아내와 맥주 한 잔이 피로회복제.
자, 한잔합시다.
수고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음. <laughs> 그래도 두 달 넘었잖아. 이제 많이 used 되고 또, 또 회사에서도 다 잘해주시니까.
음,
다 당신하고 이제 시훈이 덕분이지. 자, 음, 음,
그래요. 힘내고 점점 더 좋아지겠지 뭐. 아유, 고생이네.
음.
요리 실력은 많이 늘었어?
아유, 늘기는 뭔지 얼마나 됐다고 늘어. 열심히 계속 또 해야지. 그래도 하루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오면 또 보람이 있어. 또 사랑하는 당신이 있고 우리 딸 시은이가 있고. <clears throat> 나는 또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니까 다들 좋아하셔.
음.
별 반짝이며 더욱 그리운 나의 맘 애태우
가끔 부르는 노래 한 소절까지 더해지면은 더 바랄 게 없다는 원주 씨입니다.
그대에게 밝혀 우야야 우우. 좋은 점은 어, 나도 떳떳하다는 거죠, 인간으로서. 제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빠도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바다 건너 제주. 이곳에선 어떤 은퇴자를 만나게 될까요? 철수 씨는 지난해 일월 희망퇴직을 했는데요. 오늘은 수확이 끝난 감귤밭에 일손을 돕느라 바쁩니다.
아, 오늘은 한 십오 일 전부터 했던 어, 감귤 전, 전지 전, 전정 작업을 지금 마무리를 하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전지 정, 정정이 끝나면 어, 비료도 줘야 해서 지금 그 오늘 마무리 단계죠. 감귤나무가 영하 오 도 되면 얼어 죽는다는 음. 말이 있던데 육천오백 건 정도 나왔신데,
금년에는 나무가 이 동해 피해를 좀 봐가지고
예.
많이 생산량이 좀 감소될 것 같아.
음, 작년만큼도 안 됐고.
한 작년에 비해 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확량이.
아, 칠십 퍼센트?
은퇴 후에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꾼다는 귀촌 생활. 철수 씨 역시 아버지도 도울 겸 고향에 정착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어머님 아버님 연, 연세가 너무 높으시고 이 밭을 어, 갖고 계셨는데 이제는 점점 힘이 딸려서 이제 도, 도, 도저히 이제 안 될 지경까지 오, 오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뭐 그래서 또 내려온 이유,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농사를 물려받을 줄 알았던 그가 새롭게 공부를 시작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아니,
아이, 고맙습니다. 예.
철수 씨는 기술을 배우기로 마음을 먹었는데요.
일 하시는 건 어떠세요?
또 너무 성심성의껏 가르쳐 주셔가지고 뭐 진짜 편하게 배웠고, 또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또 용접이나 배관이나 뭐 시퀀스 회로나 캐드나 뭐 이런 것들을 쉽게 접할 수 있게.
예, 예, 예. 어, 그 기본기를 다루지 못하면 현장에 있는 내용들을 습득을 하기가 상당히 힘이 들고, 그 다음에 취업할 때부터도 그렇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중장년층에서는 이 습득하기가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좀 기본기라고 생각해서
그가 갑자기 설비와 관련된 기술을 배운 이유는 뭘까요?
하십시오.
어, 이건 저의 어떤 음, 노하우가 생긴 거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또 앞으로 또 기술은 평생 가는 겁니다. 잊어먹기 전에는요. 누가 새로 또 배우려고 그러면 힘들겠지만, 그렇지만 그 기술을 습득하고 그리고 또 갈고 닦는다면 제 스스로 얼마든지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되거든요. 배관을 이쪽에 끼워가지고 이걸로 이제 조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위치를 키면 이게 돌아, 돌아가거든요. 그럼 요거는, 요거는 잘라내는데, 배관을 자르는데, 그리고 요거는 배관 안쪽을 갈아내는 거고요. 요거는 배관에 산을 내는 적이에요.
막상 농사를 지어보니 출퇴근이 그리웠습니다. 철수 씨는 이십오 년간 은행에서 일을 하다가 퇴직을 했는데요.
주위의 사람들은 아, 점포장, 저 지점장 그러면 굉장히 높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생각만 가지고 내가 은퇴를 해서 나는 옛날에 그래, 왕년에 그랬어, 옛날에 그랬어, 이렇, 이렇다 그러면 폐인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게 그걸 내려놓는 거였어요. 이제까지 내가 누려왔고 그리고 행해왔던 모든 지위를 다 내려놓고 제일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게 뭐 어디든 적응할 수 있고 또 하, 하지, 옛날 생각만 하고 있다가는 이건 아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전이 기회를 만들었고 철수 씨는 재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직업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도전한 덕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엔지니어, I come in. 엔지니어. 어, 여기부터 문, 문부터 시작해가지고 화장실 다 전반적으로 다 체크해야 돼.
네,
수, 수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문, 그리고 요거 문 제대로 되는지 슬라이딩이 되고 있는지, 어?
네,
그거 하면 난 안쪽 체크해봐. 체크한 거 적어가지고 오답 저기 만들자.
네, 알겠습니다.
철수 씨가 하는 일은 리조트의 시설 관리 업무.
음, 그것도 좀 날카롭다.
네, 이거 좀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어, 화장실 가면은 항상 요거, 요거, 요 손잡이가 흔들린지 안 흔들린지 그런 걸 한, 먼저 체크를 해야 되고, 면도기 흔들린 건 봤지?
네, 네, 네.
응.
근데 면도경이 약간 생각보다 많이 조여진 것 같은데, 네, 살짝 이, 이 부분이 살짝 뻑뻑한 것 같아요.
아, 뻑뻑해? 어, 그래?
오늘은
네,
그럼 조절, 여기다, 조절 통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신입 직원에게 일을 가르치는 중입니다.
네,
조절 좀, 저기, 하자.
네.
어, 그래.
사실 은행에서 일할 때에 비하면 월급은 사분의 일 수준.
어, 그 온도를 읽어. 삼십 점 오케이. 적당, 적정 온도야. 아, 지금은 그 테마파크 시설 점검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고객들이 사용하는 음수대라든지 아니면 고객들이 어, 넘어지거나 다치지 않게 조명 가서 점검할 겁니다.
직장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철수 씨를 즐겁게 합니다.
여기는 잠가놨나 보다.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나 봅니다.
저쪽 한번 열어봐. 어, 잘 돼 있어요. 돌려봐, 돌려봐. 이렇게. 여기 문제가 있다. 고객을 위해서 배치된 음수대를 지금 점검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마침 또 <laughs> 점검을 했더니 <laughs> 문제가 있네요. 그거는 아, 지금 잠깐 물 틀었을 때 안 나와가지고 저쪽 그 메인 밸브를 열었는데 지금 이 안에서 새거든요. 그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사실 새로 배운 기술을 활용하기보다는 관리 점검이 더 많은 일인데요. 회사는 왜 그를 선발했을까요?
이제 이쪽 계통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기능적인 일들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 서울에서 그 경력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이제 제주도에 내려와서 새로운 제이의 이제 인생, 제이의를, 제이의 일을 하겠다고 생각해서 그 폴리텍 대학에 입학해갖고 전기 코스를 마친 점, 그 준비를 했거든요. 사실 준비를 안 하고 이제 막 그 무모하게 에, 저, 뛰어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그 점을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철수 씨는 머지않은 시기에 갈고 닦은 기술을 발휘할 그날이 올 거라 믿는답니다.
네, 여기에 있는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거라 항상 모든 그 저는 또 계속 배울 생각이에요. 제가 일한 걸 따져보니까 삼십 년이잖아요. 내가 만약 백 세까지 산다 그러면 사십 년을 놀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건 아니고 저, 제가 생각할 때는 기력이 떨어져 힘다 할 때까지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 그래서 뭐 그거 때문에 또 취업을, 재취업을 또 생각을 한 거고.
오늘 만난 은퇴자들의 공통점이 머리를 스칩니다. 도전하고 배우고 열린 사고를 지닌 은퇴자들. 이들은 은퇴하기 전, 은퇴 이후의 지금 모습을 예상했을까요?
뭐 은행 다닐 때는 뭐 은퇴 이후에 생각을 안 해봤죠. 뭐 항상 모든 직장인들이 생각하지만 뭐 절대 나는 은퇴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한 경험 중에 제일 소중했던 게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 그리고요, 첫 번째가 그렇게 해야 될, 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꿈을 꾸라는 거죠. 꾸는 꾸는 만큼 이루어지기 때문에.
은퇴. 준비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생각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명학 씨는 오늘도 도서관입니다.
자격증 취득하고 취업을 하는 게 일 차 목표고요. 어, 역량이 된다면 최종 자격증까지도, 그러니까 기술의 꽃은 기술사라 그러잖아요. 최종 목표는 이제 그 정도까지.
동욱 씨는 직장을 다니며 창업을 준비한다는군요.
제가 성공적으로 창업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다시 한번 인터뷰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창업을 성공했습니다라고 어, 은퇴한 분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 번 더 주세요.
요리사인 원주 씨는 주방에서 열심이고요.
관리 담당인 철수 씨는 현장에서 열심입니다.
걸린 상태에서 비싼 거니까 천삼백팔십.
이들을 보며 저도 은퇴를 맞이할 용기가 생겼는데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은퇴자 모두 꽃길만 걷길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조선소가 이달부터 멈춰섰습니다.
인력을 삼십 퍼센트 줄이기로 했습니다.
조선업 생태계가 무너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조선업 관련 분야는 대규모의 그냥 실직 상태죠.
법정 관리에 들어간다니까 할 수 있는 게 부탁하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무조건 끝내라. 일주일 동안 밤을 새든 몇 명을 투입하든
간 찌르고 폐 찌르고 큰 사고였죠.
세상 사람이 뭐라 해도 그대 없이 난 못 살겠네. 사모하는 나의 마음 그대에게 보여주고 애태우던 나의 심정 그대에게 밝혀주리. 우야야 우.